안녕하십니까. 가와사키 하야부사 아니죠, 스즈키 하야부사입니다. 가와사키 매장에서 스즈키를 팔고 있다. 참 저도 정체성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흑부사 신차 출고되는 모델인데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캐노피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예약하신 분들을 줬는데 지금은 안 주죠. 그래서 캐노피 별도 구매. 순정 파츠, 순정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투어 스크린이라고 해서 기존의 스크린보다 볼록, 조금 더 볼록이죠. 볼록 올라온 스크린에 카본 미러 커버. 카본 미러 커버는 미러 교체식이 아니고 커버를 씌우는 방식이고요. Keyless tool, keyless tool 클러치 레버, keyless tool ring, 저기 뭐냐, 브레이크 레버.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는 항상 이슈가 있죠. 각을 더 줬어요. 각을 더 주고 스즈키 순정 파츠가 axle slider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 보시면은 엔진오일 캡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탱크 패드, 휠 스티커는 골드 색깔로 이렇게 붙여졌습니다. 휠 스티커까지 앞뒤로 붙여져 있고요. 애프터 파츠로는 역시 스즈키 머플러는 요시무라입니다. 요시무라 머플러에 XRT 프레임 슬라이더, 그리고 XRT 왕 프레임 슬라이더. 휴대폰 거치대는 SP 커넥터를 썼고요. 폰 클램프 유니버설이라고 그걸 썼고, 디젤 USB 고속 충전입니다. 디젤 USB 고속 충전에 knee grip 패드는 테크스펙 제품입니다. 테크스펙 제품의 knee grip 패드고 하야부사 전용으로는 나오진 않고요. 모양 맞게끔 지금 붙여놨고요. 2채널 블랙박스는 스크린 뒤쪽에 전방 카메라, 그리고 미등 위에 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가 달려있는데요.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볼 수 있는 방식이고, 옵션으로 또 들어간 게 열선 그립. 열선 그립은 순정 파츠가 52만원 정도예요. 부품값만. 그래서 재고도 없고 순정 파츠는 비싸니 애프터 파츠도 잘 나온다. 그래서 제가 차주분께 이제 얘기를 하니까 애프터 파츠로 해주세요 해서 애프터 파츠로 열선 그립이 들어갔고, A1 테크 제품 memorial 기능이 있는 열선 그립입니다. 열선 그립을 사용하다 보면은 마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마무리는 낚시 그립으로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차다 보니까 키로수는 0km. 저도 너무 타고 싶은데 손을 못 대요. 지금 이 바이크가 거의 신차 가격이 2337만원에 옵션비 포함하면 약 한 3천만원 정도, 3천만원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 뭐 3천만원 해봐야 뭐 이거 넣고 저거 넣고 뭐 넣고 하면은 끝이에요. 되게 뭐 비쌀 것 같지만 그렇진 않더라고요. 가까이서 영상을 제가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가와사키 하야부사 2022년식의 가와부사입니다. 흑부사라고도 하죠. 2022년의 가와부사. 요시무라머플러 티탄블루 구조 변경하러 와서 구조 변경 통과했고요. 95데시벨이 안 나왔죠. 티탄블루 색깔 끝내줍니다. 무지개 빛깔의 컬러. 반대쪽도 볼게요. 반대쪽도 티탄블루. 캐노피, 순정 캐노피하고 순정 옵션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스크린, 투어 스크린, 카본 mirror cap, 길레스 tool 레버, 길레스 axle slider, luggage hook, 캐노피, 그리고 엔진오일 캡까지. 요시무라 티탄블루 구조 변경을 가뿐하게 통과하고 이제 출고 준비됩니다. 하야부사 보시는 바이크는 한 3천만원 정도의 옵션이 들어갔어요. 토탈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knee grip 패드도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 스즈키 하야부사였습니다. 하야부사 2022년식이죠. 2022년식의 흑부사. 있을 때 항상 물어보면 되는데 다들 이제 완판되고 나가고 계약되면은 그때 물어보더라고요. 신한 마이카 먼저 한도 조회해서 물어보시면 좀 수월합니다. 한도 물어보지 않고 뭐 있습니까? 얼마입니까? 물어보시면 저도 힘들어요. 먼저 신한 마이카 다운받으셔가지고 문의하시기를 권합니다. 순정 파츠 카본 미러 커버입니다. 양쪽으로. 그리고 순정 옵션으로 나오는 투어 스크린, 스즈키만의 하야부사만의 이렇게 로고가 되어 있죠. 투어 스크린, 그리고 길레스 tooling이라고 요 레버가 한 짝에 29만 6천원, 겁나게 비싸요. 하야부사 글자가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클러치 레버, 그리고 반대쪽에 브레이크 레버, 요것도 한 개당 29만 6천원이죠. 굉장히 비싸죠. 디젤 USB 초고속 충전이 되는 C타입의 디젤 충전기에 휴대폰 거치대는 SP 커넥터인데 폼 클램프 방식, 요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고 넣고 돌리고 빼고 돌리고 사이즈 조정하고 맞추고 누르면 끝. 요런 식입니다. 대충 설명드리면요. 그리고 열선 그립은 메모리얼인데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왼쪽에 있어요. 6단계인가 돼 있고요. 누를 때마다 이제 열이 좀 단계가 이제 다 다르겠죠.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 사용 안 하면 끄면 되고. 메모리얼이라는 거는 키를 껐다 켜도 마지막에 이제 그 단계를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조작 필요 없이 이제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고요. 계기판은 이렇게 있고 0km 돼 있고요. 그리고 왕프레임 슬라이더, 왕프레임 슬라이더는 XRT입니다. 앞에 보면 엑셀 슬라이더인데 엑셀 슬라이더 길레스 tooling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요. 양쪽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우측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측은 이렇게 되어 있고 반대쪽에 보시면 요게 이제 우리 스즈키 코리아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왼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는 왼쪽 오른쪽 다 같이 되는 줄 알았는데 한쪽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 각, 사이드 스탠드 각은 한 요 정도 되는데 각을 좀 더 줬어요. 좀 더 주고 여기서 원하시면 좀 각을 더 줄 수 있는데 이 정도 각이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합니다. Knee grip 패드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 모양이 이쁘죠? 이렇게. 그리고 탱크 패드 하야부사 전용. 리어 시트를 떼고 캐노피를 올렸죠. 캐노피 정말 이쁩니다. 엄청 닦아놨습니다. 반질반질하게 닦아놔갖고 바이크는 정말 광이 많이 나죠. 저의 걸작 엄청 이제 되게 이제 이뻤고 마음에 드는 머플러입니다. 요시무라 머플러 티탄블루 헵타포스 제품인데요. 티탄블루 색이 아주 끝내주는 색이죠. 거기다가 여기 XRT 머플러 슬라이드 양쪽으로. 이 바이크는 보시면 이제 번호판이 등록되죠. 전라남도 여수로 가는 거예요. 여수에서 아마 이 하야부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수에 있는 하야부사. 우측 머플러도 요시무라 티탄블루의 XRT 프레임 슬라이더 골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이거 붙이기 힘든데 되게 노가다예요. 하야부사 휠 스티커 골드. 주문할 때 한 개 주문하면 안 되고 두 개 주문해야 돼요. 양쪽이니까 앞뒤니까 두 개를 주문하세요. 그리고 엔진오일 캡, 스즈키 전용 엔진오일 캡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옵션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시동은 한번 제가 걸어 볼게요. 일발 시동, 일발 시동이 됩니다. 키 돌리고 세레모니 살짝 끝나고 여기 버튼만 딱 누르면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대충 요정도 사운드. 아크라포빅하고 비교하면 아크라포빅보다는 배기 사운드가 조금 작지만 저는 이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호불호가 갈립니다. 스즈키 하야부사 정말 인기가 좋은 바이크입니다.